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수능 특강 영어 사 강의 팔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의 주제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글을 읽으면서 어떤 문장에서 주제를 말하고 있고 어떤 문장에서는 세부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걸 구분을 꼭 해보셔야 되겠죠? 그럼 같이 읽으면서 한번 찾아볼게요. Historians' approaches to the past vary enormously, but some common disciplinary features unite them 이라고 되어 있어요. 앞에 주어랑 동사 먼저 찾아보면 동사는 vary가 됩니다. 이 vary가 되게 동사 아닌 것처럼 생겼지만 얘 다양하다라는 동사예요. 그럼 무엇이 다양하냐 하면 이게 다양하겠죠. 뭐가 다양하냐면요. Historians, 역사학자들의 접근법이 다양하대요. 그럼 어디에 접근하는 거냐면 to the past, 과거에. 그러니까 역사학자들이 과거를 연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과거를 연구하는 그런 연구법, 접근법이 엄청 다양하대요. 아, 역사학자들마다 연구 방법이 다르구나. But 그렇지만 some common disciplinary feature들이 unite them 한대요. 여기서 unite라는 동사는 묶어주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무엇을 묶으냐 하면 얘를 묶겠죠, them을. 그럼 여기서 이 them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Them이 가리키는 건 앞에 다양하다고 했던 이 역사 접근법. 이게 다양하긴 한데 얘네를 하나로 묶어주는 그런 common disciplinary features가 있는 거예요. 이 common이라고 하는 단어 무슨 뜻이냐면 공통적인 이란 뜻이거든요. 공통의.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하긴 해도 공통적인 학문적 특징이 존재하긴 한다라는 거죠. 그럼 이 글의 주제는 바로 이거야. 역사학자들의 다양한 접근법에 있어서 공통된 한 가지의 특징. 그것을 찾으면 이게 우리가 찾는 주제가 되는 거죠. 그럼 어떤 공통적인 특징이 있느냐면 There are limits to what historians can study. 이게 바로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There are가 무슨 뜻이냐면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죠. 그럼 무엇이 있느냐면 제한이 있어요. 어디에 제한이 있냐면 what historians can study. 이 what이라고 하는 애는 관계 대명사 중에서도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애죠. 그래서 해석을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 역사학자들이 can study, 연구할 수 있는 것에는 제한이 있다라는 게 공통점인 거야. 그러니까 역사학자들이 공부, 연구하고 싶다고 해서 전부 연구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제한이 있대요. 그럼 이제 우리 궁금하잖아. 어떤 제한이 있는데? 그래서 그걸 설명해 주는 게 바로 이 땡땡, 이거 우리가 콜론이라고 부르거든요. 여기서 어떤 제한이 있는지 부연 설명을 해줄 거예요.
They can study only part of the past that left evidence behind and for which evidence has survived 라고 되어 있어요. 그들은 연구할 수 있어요. Only part of the past. 오로지 파트만을. 이 파트가 무슨 뜻이냐면 부분이란 뜻이죠. 그러면 of the past. 과거의 딱 일부만을 연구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제한이 있다는 말과 같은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제한이 있냐고 이거 이제 설명을 계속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설명을 that이 해주는 겁니다. 이 that은 관계 대명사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수 있는 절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해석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수 있게끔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럼 뭐 하는 그런 과거냐면요. Left evidence behind. Left 해주는 그런 과거인 거지. 이 left는 원형이 leave예요. leave는 뜻이 남겨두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behind니까 뒤에 남겨두다. 그러니까 그냥 남겨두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이 과거는 바로 어떤 과거냐면요. 증거를 남겨준 그런 과거만을 연구할 수 있다. 아, 우리가 역사 연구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증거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for which라고 해서 이번에 또 뭐가 나왔냐면 관계 대명사가 나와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 이 and가 and는 항상 두 개를 연결해 줘야 되잖아요. 근데 뒤에 관계대명사가 온 거 보니까 이 하나의 관계대명사 절과 앞에 나온 관계대명사 절을 연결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 관계대명사도 앞에 있는 past를 꾸몄기 때문에 뒤에 있는 관계대명사도 이 앞에 똑같이 past를 꾸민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다른 점은 이 관계대명사는 앞에 for라고 하는 전치사와 함께 쓰였다는 거죠. 그럼 이 전치사의 뜻을 해석해 주시면 돼요. 얘는 뭐뭐에 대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past가 which가 받아주는 명사니까 그 과거에 대한 증거가 had survived 뭐 했냐면 살아남은 그런 과거만을 우리가 연구할 수 있다 이런 거지. 여기까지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아까랑 똑같아요. 역사학자들이 study 연구를 하고 싶으면 그 우리가 연구하고 싶은 과거가 증거를 남겨야 하고 그 증거가 지금까지도 survive 살아남아야만 연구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럼 여기까지만 보면 역사 연구에서 증거가 꼭 필요하구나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뒤에서 무슨 얘기 하는지 조금 더 읽어보면 The dominant type of evidence has been documentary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 dominant라고 하는 표현이 지배적인 이란 뜻인데요. 이게 진짜 지배한다 뭐 이런 뜻이 아니고 전반적으로 다 그러하다 이런 뜻이라서 대부분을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대부분의 증거의 유형이 여기서 이제 아, 우리가 그 증거가 꼭 필요한데 그 증거의 형태, 유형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나 보다 이렇게 일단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까지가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증거의 대부분의 유형은 has been documentary. 어땠냐면 다큐멘터리, 기록의 형태였대요. 그렇지, 옛날에 뭐 카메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녹음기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다 글로 쓴 것들이었겠죠. 그래서 이런 애들에는 어떤 애들이 있는지 또 부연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Government archives, private papers, newspapers, and published materials들이 have long been the most consulted forms of source 이어왔대요. 주어 부분이 이렇게 괄호 부분 안에 들어있는데 이건 전부 다 이 기록으로 된, 문서로 된 증거에 그냥 예시를 보여주는 거예요. Government Archives라고 하는 것은 공적 문서라고 밑에 써 있죠. 정부에서 만든 문서입니다. Private papers, private이라고 하는 게 개인적인 이런 뜻이니까 우리 개인들이 기록해 놓은 뭐 일기 같은 거, 예를 들면 안내 일기 같은 것도 역사적인 증거가 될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신문이라든가 published material 같은 것들. 그래서 이 published라고 하는 거에서 이 publish 뒤에 붙어 있는 ed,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동사 뒤에 붙은 ed니까 뭐뭐 된, 뭐뭐 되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출판된 자료, 책을 말하는 거죠. 이런 기록물의 형태들이 have long been, 오랫동안 뭐뭐 이어왔어요. 뭐 이어왔냐면 most, 가장 많이 consulted forms, 여기도 뒤에 ed 붙어 있는 거 보이죠? 뭐뭐 되는, 뭐뭐 된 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가장 많이 consulted, 참고되는 형태의 source, 자료 이어왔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랫동안 역사 연구를 할 때 있어서 기록물을 참고해왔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런데 the range has recently broadened, and many historians are now happy to use artifacts, buildings, visual evidence, oral testimony, and many other non-written sources 라고 되어 있어요. 주어 동사 찾아보면 동사는 여기가 돼요. 이 recently 빼고 그 다음에 주어는 the range가 되겠죠. 그럼 범위가 최근에 has broadened 되었대요. 그래서 이 broaden이라고 하는 동사는 broad라는 형용사랑 관련이 있겠죠. 이게 넓은 이라는 뜻이라서 얘가 넓어지다 라는 동사입니다. 그럼 범위가 최근에 되게 넓어졌대요. 그럼 이 범위라고 하는 것은 뭐의 범위를 말하는 걸까요? 이 범위는 증거 유형의 범위를 말하는 거겠죠. 원래 증거 유형은 범위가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것은 바로 기록물밖에 없었죠. 근데 이제 기록물 말고도 다른 유형의 그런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many historians들은 are now happy to use 하대요. 여기서도 이 now 빼고 이 부분이 동사가 되는데요. 여기서 이 be happy to라고 하는 표현에서 우리가 happy 하면 그냥 뭐뭐가 이제 행복하다 이렇게 해석하기 쉬운데 행복하다라는 건 그걸 해도 괜찮다, 좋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be happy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면 뭐뭐를 기꺼이 하다. 그래서 기꺼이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요즘에 이런 역사학자들은 기꺼이 사용하고 있어요. 무엇을 사용하고 있냐면 artifacts, 이런 증거물, 물건들, 그리고 building, 건물도 우리가 증거로 쓰고요. visual evidence, 이거는 눈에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증거, 사진 같은 거, 영상 같은 거. 그리고 oral testimony, oral이라고 하는 건 말로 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말로 하는 증언 같은 거. 옛날부터 오래오래 산 할머니들한테 가서 여기 팔십 년 전에는 어땠어요? 이런 거 물어보고 증거를 얻을 수도 있고 many other non-written sources, 매우 많이 다른 non-written한 그런 자료들, 요런 것들을 요즘에는 많이 사용한다 이거예요. 그럼 위에서는 기록물을 많이 사용한다고 했고 그리고 요즘에는 범위가 넓어져서 어떤 애들을 사용한다 하냐면 non-written. non-written이라고 하는 것은 written의 원형이 write잖아요. Write는 쓰다 이런 뜻이죠. 근데 non-written이니까 쓰여지지 않은 이런 뜻이죠. 그럼 이게 위에 있는 뭐랑 반대말이 되냐면 documentary라고 하는 말이랑 반대말이 되는 거지. 여기까지 무슨 얘기 했냐면 아, 이제 우리가 역사 연구에서 증거가 꼭 필요한데 그 증거가 유형이 다양해지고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만 읽으면 아, 역사 연구에서 증거 유형이 다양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뒤에 반전이 나오죠. However, regardless of the type of evidence, the point is that without evidence, historians cannot function. 이게 이제 우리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인 거야. 여기에 왜 그러냐면 일단 however도 있죠. 그 다음에 이 the point is that 이 표현이 진짜 중요해요. 그럼 읽어볼게요. 그러나 regardless of라고 하는 표현 우리 배웠었죠. 이거 무슨 뜻이냐면 뭐뭐와는 상관없이 이런 뜻이었어요. 그럼 뭐와는 상관이 없이냐면 the type of evidence, 증거의 유형이 어떤 거인지와는 상관이 없다 이거야. 증거가 기록으로 된 거든 기록이 아니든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The point is that 이 표현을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데 이게 뭐라고 해석하는 거냐면 포인트는 바로 이거야 이거예요. 이 포인트라고 해석할 수 없으니까 중요한 것은 바로 뭐뭐이다 라고 해석하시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럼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without evidence, without 이거 무슨 뜻이냐면 뭐뭐 없이는 이런 뜻이죠. 그럼 증거가 없이는 historians, 이 역사학자들이요, cannot function, 기능을 할 수가 없어요. 역사학자들의 기능은 역사 연구를 하는 거죠. 역사 연구를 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거꾸로 말하면 역사 연구를 하려면 증거가, evidence가 꼭 있어야 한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다. 그러니까 이게 이 글의 주제가 되는 거죠. 그럼 밑에 내려가서 주제를 찾아보면 주제는 몇 번이 되냐면 한번 풀어보세요.
주제는 이 번이 됩니다. Importance, 중요성이에요. Of evidence, 증거의 중요성이죠. 어디에 있어서? Historical research, research라고 하는 거 연구, 조사 이런 뜻이니까 역사 연구하는 데 있어서 증거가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나머지는 전부 세부사항이라서 원래 문제 풀 때는 안 읽어도 돼요. 자, 그래도 이제 마저 읽어보면 So all studies of history are driven by the discovery of evidence from the period being studied and its analysis and interpretation 이라고 되어 있죠. 동사 부분 찾아보면 are driven 부분이 동사가 됩니다. Drive라고 하는 동사 앞뒤로 비동사와 ed 붙어 있는 건데요. 얘는 추진하다라는 뜻에서 이제 수동태로 추진되다로 바뀌면 되겠네요. 그럼 주어 부분은 all studies of history, 모든 역사 연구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모든 역사 연구는 추진이 돼요. 뭐에 의해서 추진이 되냐면 처음은 요 부분에 의해서 그리고 요 부분에 의해서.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 discovery라고 하는 부분은 발견이란 뜻이죠. 그럼 뭐의 발견이냐면 of evidence, 증거의 발견. 근데 이 증거는 from the period, 어떤 시기로부터의 증거. 이 period라고 하는 게 시기, 기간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한 기간으로부터의 증거의 발견인데 이 기간이 어떤 기간이냐면 being studied 되는 기간인 거죠. 그래서 이 ing가 현재 분사로 뭐뭐 하는 이라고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앞에 비동사 뒤에는 ed가 있죠. 이렇게 비동사와 ed 합치면 얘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게 되니까 얘는 이제 뭐뭐 하는이 아니고 뭐뭐 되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럼 study가 연구하다니까 연구되고 있는 그런 기간으로부터의 증거의 발견과 its analysis, 그것의 분석과 interpretation, 해석에 의해서 연구가 추진이 된대요. 그럼 여기서 이 그것, 우리가 분석하고 해석하고 있는 그것은 뭘 가리키는 걸까요? 이것은 우리가 발견한 증거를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연구를 할 때는, 모든 연구를 할 때는 증거를 발견하고 걔를 분석하고 해석함으로써 그 연구를 추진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앞에 했던 말 또 하는 거예요. 증거가 필요하다. 이렇게 찾은 증거로 역사학자들은 무슨 일을 하고 싶냐면 역사학자들은 aim, 목표로 해요. 뭐 하는 걸 목표로 하냐면 처음은 to describe, describe는 묘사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이 사람들의 첫 번째 목표는 묘사하는 거예요. What happened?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두 번째 목표는 explain, explain은 설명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뭘 설명하고 싶으냐면 how and why, 어떻게 그리고 왜 it happened, 그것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얘네들이 목표로 하는 게 링크. 링크는 연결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연결짓다. 그럼 뭐랑 뭘 연결짓냐면요. Past events를 wider context와 passage of time에 연결 짓는 거예요. 이런 과거의 역사적 사건을 우리가 연구를 했잖아요. 그럼 이 역사적 사건들을 더 넓은 문맥, 맥락, 여기서 문맥이라고 하는 걸 맥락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럼 그 당시 상황에 더 맥- 넓은 맥락에서 얘네를 한번 연구해보고, 그리고 the passage of time, 시간의 흐름에서 연구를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시대적으로 얘네가 어떤 의미를 지키, 지니는지, 그 상황적 맥락에서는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요런 걸 연구해보는 게 이 사람들의 목표인데, 그걸 하려면 반드시 증거가 필요하다라는 게 이 글의 주제가 되겠죠. 자, 사 강의 팔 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